안녕하세요, 길치입니다. 자, 오늘은 스케일 기초부터 다시 배우기 시즌 투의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코드톤까지 알아봤고요. 어, 오늘은 뭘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이제 메이저 마이너 스케일의 코드톤의 펜타토닉까지 우리가 알아봤잖아요. 그러면 결국 남아있는 거는 이제 모드 스케일이 남아있어요. 일반적으로 그렇죠. 그거 말고 뭐 또 어, altered scale이나 whole tone scale이나 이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그런 것들은 우리가 그 전공을 하지 않는 다음에야 굳이 그런 것까지 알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칠공팔공 위주의 가요를 연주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한 것 같아요. 근데 모드 스케일을 알면은 좋, 좋을 것 같아서 아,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그럽니다. 근데 모드 스케일도 깊이 들어가면 굉장히 어렵죠. 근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제가 모드 스케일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떤 식의 형식을 띠고 있고, 어, 그 모드 스케일의 각각의 캐릭터 노트들이 무엇인지 하는 이론적인 부분은 제가 앞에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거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 상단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거를 한번 꼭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뭘 하려고 하냐면요. 아, 우리 이런 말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아, 어떤 키가 있으면 그 키에 해당하는 다이아토닉 코드들만 구성이 된 곡이다 그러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 키에 메이저 스케일이나 펜타나 코드톤을 치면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셨을 겁니다. 예, 사실 그게 맞거든요. 근데 어, 가끔 이렇게 어, 그 키에 해당되는 코드들이 나와 있을 때 그 키에 해당하는 메이저 스케일을 쭉 훑다 보면, 막 치다 보면 어딘가 모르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불협화음이 들리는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경우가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어, C키에서 나오는 오 도 코드가 만약에 G 코드가 나왔어요. 그러면 어, G 코드가 나오면 우리가 이제 그러잖아요. 메이저 코드와 마이너 코드의 스케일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들 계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솔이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솔, 어, 사 분 줄, 오 분 프렛이 솔이잖아요. 여기서부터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 이렇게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메이저 스케일의 어, 스케일 코드가 나오, 스케일이 나오잖아요. 그죠? 도레미파솔라 시 코드다 그러면 도레미파솔라시도, 그죠? 또 여기서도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런 식으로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의 운지로 치면 그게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C 코드 나왔으니까 메이저니까 이렇게 치고, 또 F 코드가 나오면 어, 또 메이저니까 이게 F부터 파부터 이렇게 치면 되고, 또 G가 나오면 솔부터니까 이렇게 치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메이저니까, 메이저 코드니까. 근데 그렇게 치다 보면은, 자, 보세요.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을 쳤을 때 여기가 파가 말입니다. 파가 여기잖아요, 원래. G키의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동도법으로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을 치면 여기를 파를 치게 돼요. 근데 여기가 보면 도, 레, 미, 파 샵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G 코드는 파에 샵이 하나 붙으니까 G로, G부터 시작해서 메이저 스케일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를 치게 되면 여기가 파가 아닌 파 샵을 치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C키 곡에서 G 코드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스케일을 훑어버리면 파를 C키에서는 여기 파를 쳐야 되는데 C키의 코드인데 G 코드인데 C키 안에 나오는 G 코드인데 사실상 G 메이저 스케일로 치면, 치면 파샵을 치게 된다는 얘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죠? 만약에 F부터 파, 도, 파, 솔, 라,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이런 걸 쳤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F 코드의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메이저 스케일이죠. 그죠? 그걸 이제 어, 모드 스케일로 생각하면 Ionian 스케일입니다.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그럼 여기서 파, 솔, 라, 그 다음에 시가 원래는 메이저 스케일이면 여기를 쳐야 되는데 파, 솔, 라 다음에 시잖아요. 한 칸 건너뛰 온음이니까. 근데 F키의 F 코드에 어, 그 코드 스케일을 치게 되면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에서 B 플랫이 치게 되게 됩니다. F 코드는 B 플랫이 붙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길 치게 되니까 C 메이저 스케일하고 다른 반음 관계의 불협화음이 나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스케일을 막 그냥 훑어버리게 되면 이렇게 반음 관계가 여기저기서 나오게 되면서 C키의 스케일에 속하지 않는 음들이 들어가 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방금 같은 경우에 이 F부터 시작할 때 요 반음을 반음 관계 여기 불협화음을 없애려 그러면 F 코드가 나왔을 때는 Lydian 스케일을 써야 되는 겁니다. Lydian은 요거 대신에 요렇게 되는 거죠.
요거. 그래서 어, F Lydian 그러면 Lydian은 어떤 키의 네 번째 나오는 모드 스케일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 F가 어떤 키일 때 네 번째 나오는 음이 될까요? 도, 레, 미, 파. 그러니까 도가 어떤 음인 C 키일 때 F는 파는 사 도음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F가 나왔을 때, C 키에서의 F가 나왔을 때는 요거 Lydian을 쳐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솔도 요렇게 되지 않습니까? 요거를 메이저 스케일로 치면, G 메이저 스케일로 치면 솔부터 해서 도, 레, 미, 사, 이, 사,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로 치게 되는데, 그렇게 치게 되면 여기가 파 샵이 나오기 때문에 불협화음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요렇게 솔, 아, 파 샵이 아니라 파를 쳐줘야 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이, 사, 일, 이, 사, 일, 이, 일, 이, 사 해서 Mixolydian 스케일이 되는 거예요. Mixolydian 스케일은 어떤 키의 다섯 번째 스케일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Mixolydian이다 그러면 아, 어떤 키의 다섯 번째구나. 근데 G부터 시작하는 Mixolydian이다 그러면 G음이, 이 솔음이 어떤 키의 다섯 번째 음이 되느냐를 빨리 생각을 하셔야 돼요. 솔은 C 키, 즉 도의 다섯 번째 음이에요. 도, 레, 미, 파, 솔, 그죠? 그래서 C 키의 다섯 번째 음인 솔부터 시작하는 음은, 스케일은 Mixolydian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어, 저, 그 스케일을 적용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막 C키의 곡이라고 해서 C 메이저 스케일로 막 전체 지판을 훑고 다니다 보면은 분명히 이런 반음 관계의 음들을 짚게 됩니다. 그래서 불협화음이 나거든요. 그래서 각 코드가 나왔을 때 그 코드가 해당 키에 나오는 어, 패밀리 코드라 하더라도 그 코드가 원래 키의 몇 도의 코드인지를 파악을 하셔가지고 그 코드, 그 몇 도, 즉 어, 모드 스케일, 도수에 맞는 모드 스케일을 적용을 시켜주면 그러한 불협화음이 없는 겁니다. 이러한 불협화음이 싫어서 우리가 배우는 게 pentatonic이죠. Pentatonic은 반음 관계를 빼버리고 연주를 하기 때문에 그러한 반음의 잘못된 어떤 그, 그 듣기 싫은 소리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pentatonic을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pentatonic은 굵고 간결하기 때문에 좀 단조로운 면이 있어요. 근데 이런 일곱 개의 음이 다 나오는 스케일을 쓰게 되면 아기자기하고 좀 더 다채로운 그런 스케일 그 애드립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드 스케일은 이런 식으로 같은 어떤 한 키의 패밀리 코드들만 나온다 하더라도 불협화음을 피하기 위해서 모드 스케일의 어, 그 스케일 자리를 짚어주는 게 어, 유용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칠공팔공 세대를 조금 넘어서서 구십 년대부터 이렇게 올라와 보면 이제 곡들이 조금 복잡해지고 코드들이 좀 난해한 코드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 변화를 많이 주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는 그 non-diatonic 코드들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secondary dominant도 많이 쓰게 되고요. 패밀리 코드 안에서 어, 마이너 코드가 나와야 될 자리에 메이저 코드가 나온다거나 메이저 코드가 나와야 될 자리에 어, 그 마이너 코드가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이제 생기게 됩니다. 그럴 때 한 키에 패밀리 코드가 아닌 다른 것들이, 다른 코드가 섞여 나왔을 때 그때 이제 비로소 쓰, 쓰, 써야 하는 것들이 이 모드 스케일이에요. 그래서 그 코드에 해당되는 모드 스케일을 어, 공부를 해 놓으시면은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이론적인 부분은 앞에 제가 올려놓던 그 영상을 봐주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이 모드 스케일 일곱 가지 중에서 메이저 스케일에 그 포함되는 세 가지 모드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참고적으로 아, 첫 번째 그 모드 스케일은 Ionian scale이라 그러죠. Ionian scale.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오는 것이 Dorian scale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스케일은 Phrygian scale입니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첫 번째 나오는 게 뭐고 두 번째 나오는 게 뭐고 세 번째 나오는 게 뭐냐 하면은 첫 번째 나오는 이 Ionian scale이라는 것이 일 도 음이 나왔을 때 사용이 되는 어, 모드 스케일이에요. 그걸 Ionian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일 도는 메이저 일 도일 때를 말하는 거예요. 메이저 일 도일 때 Ionian scale을 쓴다. 그러면 이 도 음인 어, 마이너 코드가 나왔을 때는 요때는 Dorian scale이라는 걸 쓰는 것이고요. 삼 도 마이너가 나왔을 때는 Phrygian scale을 쓰게 되고요. 사 도 메이저 스케일이 나왔을 때는 Lydian scale을 씁니다. 그 다음에 오 도 메이저죠. 그죠? 일 도, 사 도, 오 도는 메이저니까 오 도 메이저 스케일이 나왔을 때는 Mixolydian scale을 쓰게 되고요. 육 도 마이너 스케일이 나왔을 때는 Aeolian scale을 씁니다. 그 다음에 칠 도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가 나왔을 때는 Locrian scale을 쓰게 되고요. 다시 팔 도, 즉 일 도로 다시 돌아오게 되면은 여기서 다시 우리가 저 Ionian scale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키를 기준으로 몇 번째 나온 음이냐에 따라서 거기에 해당되는 모드 스케일을 적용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중에서 일 도, 사 도, 오 도는 메이저 스케일이니까 이 메이저 스케일에 속하는 아까 말했던 Ionian scale, 그 다음에 네 번째 나오는 Lydian scale, 그 다음 다섯 번째 나오는 Mixolydian scale, 요 세 개는 메이저 코드에서 적용이 되는 모드 스케일들이에요. 오늘은 요걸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마이너 스케일에서 나오는 모드 스케일들 있죠. Aeolian scale, Phrygian scale, 그 다음에 어, 뭡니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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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Dorian scale 빼먹었네. 두 번째 나오는 Dorian scale, 세 번째 나오는 Phrygian scale, 여섯 번째 나오는 Aeolian scale, 일곱 번째 나오는 어, 그 Locrian scale, 이렇게까지 네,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판에서 이제 메이저 스케일에서 나오는 이 세 가지 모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쳐봐라 그러면은 어, 조금 스케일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렇게 다 하시잖아요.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를 치면서 이게 도레미파솔라시도 라고 알고 계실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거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 메이저 스케일의 첫 번째 나오는 도레미파솔라시도, 이게 Ionian scale이에요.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Ionian scale. 아시겠죠? Ionian scale, Ionian scale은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입니다. 그러면 여기 끝나는 자리에서 다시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 하면 이것도 Ionian scale을 친 거죠. 또 여기 도부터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를 해도 Ionian scale을 친 거고, 여기서부터 다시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를 쳐도 Ionian scale 친 거예요. 또, 또 여기 도레미파솔 라시도 이렇게 쳐도 Ionian scale을 친 거죠. 자, 모양으로 기억하세요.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 중에서 요 이를 반음을 올려줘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사, 일, 삼, 사, 일, 삼, 사 이렇게 되겠죠. 이게 Lydian입니다. 뭐라고요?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 중에 이를 삼으로 바꿔주면 이게 Lydian scale이에요. 쉽죠? 이, 사, 일, 삼, 사, 일, 삼, 사. 요게 Lydian입니다. 그러면 자, 금방 제가 어디를 쳤나요? 솔이죠? 그러면 솔부터 해서 이렇게 하면 솔부터 쳤기 때문에 G, G부터 뭘 쳤나요? 이, 사, 일, 삼, 사, 일, 삼, 사를 쳤으니까 Lydian을 친 거죠. Lydian. 맞습니까? 그러면 G는, G는 어떤 키의 네 번째 음이 될까요?
예? G는 어떤 키의 네 번째 음일까요? 자, 거꾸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그러면 솔, 파, 미, 레네요. 그러면 D 키의 네 번째 음이 됩니다. 레, 미, 파, 솔. 그죠? 그러면 D 키의 노래를 치다가 사도음 D, D, G, A. 제가 저, 그 쥐새끼 잡기 하는 거 일 도, 사 도, 오 도 그 외우는 거 쥐새끼를 잡자 하면서 한 게 있잖아요. D, G, A, 드가까. 그죠? 드가까. G는 사 도니까 드가까에 나오죠. 드가까. D, G, A. 그래서 G 코드가 나왔을 때 D 키에서 G 코드는 사 도니까 Lydian을 쓴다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 다음에 그 우리 메이저 스케일로 보는 모드는 세 가지라 했잖아요. 하나는 일 도 Ionian, 사 도 Lydian, 그리고 오 도 Mixolydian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Lydian은 금방 알아봤으니까 이번에는 Mixolydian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Mixolydian도 기본이 되는 Ionian에서 음을 하나 바꿔주면은 Mixolydian이 돼요. 자, 그러면 보세요. Lydian은 여기, 여기에 바뀌어졌잖아요. 그러면 Lydian은 이걸 바꾸는 거니까 생각하지 말고 Mixolydian은 그 밑에 줄에서 바뀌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보세요. 이, 사, 일, 일, 이, 사, 일, 삼, 사가 기본 메이저 스케일이죠. 그죠? 즉 Ionian이죠. 여기서 이, 사, 일, 이, 사까지는 그대로 가고 그 다음에 육, 칠, 팔 할 때 칠 도를 반음을 낮춰줍니다. 칠 도를 반음을 낮춰줘요. 그러면 여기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사, 일, 이, 사, 일, 이, 사. 요게 Mixolydian이에요. 쉽죠? 자, 기본 메이저 스케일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 이게 Ionian 스케일입니다. Mixolydian 스케일은 아, Lydian 스케일부터 할게요. Lydian 스케일은 이, 사, 일, 삼, 사, 일, 삼, 사가 되면 Lydian, 이, 사, 일, 이, 사, 일, 이, 사가 되면 Mixolydian. 아시겠죠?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 기본 Ionian 스케일 중에서 처음에는 두 번째 나오는 요, 요 사 도를 반음 올려갖고 이, 사, 일, 삼, 사, 일, 삼, 사가 되면 Lydian. 그 다음에 Mixolydian 요거는 요거를 칠 도를 반음을 내려가지고 이, 사, 일, 이, 사, 일, 이, 사 이렇게 하면 Mixolydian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자, G 똑같이 G에서 시작한 Mixolydian을 쳤어요.
요렇게. 그러면 이 G Mixolydian은 어떤 키에서 나올 수 있는 걸까요? Mixolydian은 어떤 키의 다섯 번째 음이 나왔을 때 쓰는 모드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G는 어떤 키의 다섯 번째 음이 되나요? 자, 도, 레, 미, 파, 솔. 도니까 C죠. 그래서 C 키의 곡 중에서 G 코드가 나왔을 때 우리는 G Mixolydian을 치면 되는 겁니다. G부터 시작했으니까 G 믹, Mixolydian을 친 거예요. 여기서 치면 이렇게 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여기가 솔이니까 이렇게 요거 Mixolydian, 예, 그렇게 치시면 되는 거예요. 어, C Mixolydian을 한번 쳐볼게요. C. 요런 C Mixolydian을 쳤어요. 그러면 이거는 어떤 키에서 나왔을까요? 거꾸로 내려가 볼까요? 도, 시, 라, 솔, 파죠. 그죠? 다섯 개 내려가야 되잖아요. Mixolydian이니까. 어떤 키의 다섯 번째 음에서 C가 나왔을 때 그때 우리는 Mixolydian을 쳤으니까 이 C는 어떤 음의 어떤 키의 다섯 번째 음이냐를 보면 도, 시, 라, 솔, 파, F죠. F키의 Mixolydian이에요. 그래서 F 스케일, 이 스케일 내에서 C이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됩니다. 아시겠죠? F키죠? 다시 볼게요. F키죠? F키에서 F키의 스케일은 미파솔 블럭. 여기를 잘 보세요. 여기. 요거. 요게 F키에서 나오는 미파솔 블럭이잖아요. 근데 C가 다섯 번째 음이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치면 Mixolydian이 이렇게 쳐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C 코드가 나왔다고 해서 어, 메이저 코드 C 코드 나왔구나 해가지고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 이렇게 메이저 스케일을 쳐버리면 여기가 틀리는 거예요. 여기가 반음이 불협화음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Mixolydian으로 쳐줘야 F키의 스케일이 서로 맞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C 코드가 나왔을 때는, 아, 그냥, 그냥 이제 C 코드가 나왔을 때는 이게, 아, Ionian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키에 다섯 번째 음으로 써 있을 때는 여기서, 어, 믹, Mixolydian을 써야 되는 거고, 만약에 C 코드가 나왔는데 이게 어떤 키의 네 번째 음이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어, Lydian을 써야 되겠죠? 이, 사, 일, 삼, 사, 일, 삼, 사 요렇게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이게 C 코드가 어떤 키의 네 번째 음으로 나오는 키가 어떤 게 있을까요? G 코드, G 키가 되겠죠. 그죠? G, C, D, G 새끼들. 제가 G 새끼들 이제 말씀드리면서, 어, G, C, D는 G 새끼들이라고 외웠잖아요. G 새끼들 해서 G, C, D. 그래서 C 코드가 어떤 키의 네 번째 음으로 써 있다 그러면 G 키에서 나오는 네 번째 음이 되겠죠. 그죠? G 키에서 나오는 네 번째 음. 그래서 G, G 코드라고 해가지고 메이저 스케일 이렇게 해버리면 틀리겠죠. 그죠? 여기가, 여기를 치면 안 되고 여기를 쳐야 됩니다. 반음 올려갖고 Lydian으로 쳐야 되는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G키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는 사 번, 그 미파솔 블록을 치니까 여기는 레미파 블록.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 여기서 이렇게 Lydian을 써야 되느냐 하는 걸 지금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각 그, 음, 코드 자리에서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메이저 스케일을 연습할 때 도레미 파솔라시도, 또 도레미 파솔라시도, 도레미 파솔라시도, 도레미 파솔라시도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로 계속 연습하잖아요. 그거 하듯이 Mixolydian이다 그러면 도 C Mixolydian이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 사, 일, 이, 사, 일, 이, 사. 그죠? 만약에 F Mixolydian이다 그러면 F 자리에서 파 자리에서 이, 사, 일, 이, 사, 일, 이, 사. 그 다음에 D Mixolydian이다 그러면 레 자리에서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 이런 식으로 각 자리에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G Mixolydian, 어, E Mixolydian, 미 자리에서 자, 이거를 각 키별로 그냥 무작위로 계속 연습을 하세요. Ionian, Lydian, Mixolydian, B, B 메이저 스케일, B Lydian, B Mixolydian, 그죠? C, C 메이저 스케일, C Ionian입니다. 메이저 스케일이 Ionian 스케일이에요. 어, 그 제가 이론 설명해 드리면서 왜 그 이 Ionian 스케일이 메이저 스케일이 됐는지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래서 그, 그걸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D부터 시작하면 D 메이저 스케일일 것이고, D에서 Lydian을 치라 그러면 이렇게 치면 되고, D Mixolydian을 치라 그러면 이렇게 치면 되겠죠. 그죠? 다음 시간에는 그 밑에 부분에서 새끼손가락부터 시작하는 어, Ionian 스케일, 그리고 Lydian 스케일, Mixolydian 스케일의 모양에 대해서 또 공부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드 스케일은 어, 몰라도 되긴 하는데 알면은 좀 더 자신 있게, 그리고 각 코드를 따라가는 메이저 스케일을 이용한 어, 좀 다채로운 그런 그 애드립이 가능해지거든요. 그걸 모르게 되면은 키만 가지고 훑다 보면은 분명히 어울리지 않는 부분들이 군데군데 섞여 나오게 됩니다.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펜타토닉이나 코드톤만 가지고 하게 되면은 음들이 너무 간결하고 또 저 단조롭기 때문에 꼭 이 일곱 가지 음이 다 나오는 메이저 스케일이 활용할 수 있는 모드 스케일을 배워놓는 게 좋은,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